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 부동산 차소장입니다. 건물주분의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매매 가격을 대폭 내린 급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온 이곳은 남구 대명 3동 양지로가 되겠습니다. 전방으로 보시는 방향 쪽으로 가시면 성당시장 네거리가 되겠고요. 반대편으로 보이는 방향 쪽으로 가시면 삼각지 네거리가 되겠습니다. 앞에 있는 도로가 4차선 20m 대로변인 양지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두 번째 위치에 있어 위치도 상당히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차소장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4차선 20m 대로변인 양지로에서 두 번째 위치에서 위치 정말 좋고요. 반경 500m 이내에 대학교 세 곳이 있습니다. 공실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는 매물이 되겠고요. 2026년 4월에 입주 예정인 대명 자이 그랜드시티가 세대수가 무려 2023세대에 이르는 초대형 단지인 만큼 주변 상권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어서 지가 상승도 예상되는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근에 성당시장이 있어서 상당히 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옛 시민 중고등학교 자리에 대구 남구 공공 실내 수영장이 또 2026년에 완공 목표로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생활환경도 더욱 좋아질 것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 제가 초입부에서 인사드렸던 4차선 20m 대로변에서 두 번째 위치에 있어 위치 상당히 좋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2017년 2월 10일 준신축 매물이고요. 요즘 이 정도 하는 위치의 매물이 보통 평당 1,500만원, 10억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 매물 건물주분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매매가격 대폭 인하한 절충조항 지금 10억 5천만원에 나와 있고요. 2018년도 5월에 10억 2천만원에 취득가격 수준으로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만큼 급매물이 되겠고요. 주인세대 포함해서 현재 임대가 모두 완료된 상태이며 수익률이 무려 11%가 넘는 요즘 보기 드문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가구 구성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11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1층에 상가 하나, 주차 8대 가능합니다. 2층에는 원룸 2가구, 투룸 1가구, 3룸 1가구, 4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에는 원룸 1가구와 투룸 2가구, 3룸 1가구, 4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은 주인세대 1가구와 투룸 1가구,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는 방 2개, 욕실 2개, 주방, 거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넓고 깔끔합니다. 만기가 올해 9월 16일인 만큼 명도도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주인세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1층 상가는 PC방으로 영업 중에 있습니다. 상가를 중심으로 좌측에 주차 4대, 우측에 주차 4대, 총 8대 가능합니다. 관리 상태가 좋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방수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전방에 보시는 그린 쪽이 바로 대명자이 그랜드시티 2023세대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4차선 20m 대로변에서 두 번째 위치에서 위치가 상당히 좋고요. 전방에 보시는 대학교가 계명대학교가 되겠고요. 영남대학교 병원과 영남이공대학교가 되겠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부지가 남구 공공실내 수영장 예정 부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 특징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4차선에서 두 번째 위치에서 위치 정말 좋고요. 반경 500m 이내에 대학교 세 곳이 있어 공실 걱정은 전혀 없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인세대 포함 임대 완료 상태이고요. 절충 전인데도 불구하고 수익률이 11%가 넘는 요즘 보기 드문 고수익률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인세대가 임대 중에 있으며 원래 9월 16일 날 만기여서 실거주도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세 번째로는 건물주분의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10억 5천만 원이 나와 있는 급매물이 되겠고요. 매물 바로 앞에 또 2023세대에 이르는 초대형 단지인 대명자이 그랜드시티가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분명히 상권과 생활환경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시가 상승 또한 예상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건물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264.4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79.98평이 되겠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516.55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156.25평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 2월 10일이고요. 총 가구 구성은 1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 하나, 원룸 3가구, 투룸 4가구, 쓰리룸 2가구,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소재지는 대명 3동 옛 시민중고등학교 인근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6m를 접하고 있고요. 주차 대수는 8대 가능합니다. 매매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격 10억 5천이고요. 절충전입니다. 대출은 현재 5억 2천만 원 사용하고 계십니다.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2억 1,800만 원이 되겠고요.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3억 1,200만 원, 비거주시 2억 4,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총 월세 487만 원 나오고 있고요. 월이자 6%를 적용했을 때 순수익은 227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11.28%입니다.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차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